과거 우리나라와 중국은 일본을 왜라고 칭했죠. 그러니 이 왜라는 한자의 어원부터 알아봐야 할 텐데, 많이들 알고 계시는 정보로는 과거 왜인들의 키가 작았기 때문에 난쟁이라고 불렀다고 해서 난쟁이 왜자가 왜나라 왜자가 되었다는 이런 명확한 근거가 없는 설을 믿고 있는데요. 이건 거의 낭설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한일 감정이 좋지 않았다 보니까 이렇게 알려졌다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굳이 이렇게까지 왜곡해야 할 정도로 본래 뜻 자체가 좋았던 것도 아니니까 그냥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왜나라 왜자는 맡길 위자에 사람인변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한자인데요. 이 맡길 위자는 벼를 돌보고 있는 여성을 표현한 상형 문자예요. 그래서 벼 화자 아래 계집 여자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시 중노동을 제외한 잡일은 여성들에게 맡겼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거기에 맡은 일은 유순하게 할 것이다 라고 지레짐작하는 가부장적 사고가 담겨있는 한자죠. 때문에 이 왜나라 왜자에는 앞서 말한 맡길 위의 뜻이 그대로 전해져서 유순하다라는 의미도 함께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중국인들은 왜인들을 유순한 민족이라고 대했단 거죠. 당연히 여기서 말하는 유순하다라는 것은 좋은 의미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설에 더욱 힘을 실어주는 사료는 기원 후 2세기에 제작된 설문해자의 기록입니다. 설문해자에서는 왜를 순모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순모란 순종적인 외모를 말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왜인들은 당시 중국인들 입장에서는 말 잘 듣는 민족, 즉 순종하는 혹은 복종하는 민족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난쟁이 왜자에서 유래되었다는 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난쟁이는 일반적으로 키가 굉장히 작은 사람을 지칭할 때 사용하죠. 그러니 당시 왜인들의 키가 작았기 때문에 왜라고 불렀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당시 왜라는 국호가 정착한 시기는 우리나라의 삼국시대인데요. 일본으로 보면 고훈시대와 아스카시대, 이 당시 일본인들의 평균 신장을 알아보면 정말 키가 작았던 건지를 알 수 있겠죠. 고대인들의 키는 그들의 남긴 유고를 분석하면 충분히 예측할 수 있죠. 그러니 이 도표를 한번 볼게요. 수나라 당나라 시기의 남자들의 평균 신장은 대략 166cm, 백제 고구려 신라 남자들의 평균 신장은 165.4cm, 그리고 그 당시 일본 남자들의 평균 신장은 무려 163cm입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커서 놀라셨을 텐데 이유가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이 배운 것처럼 일본인들의 키는 분명 작았던 시절이 있죠. 나라시대 이후 찾아오는 헤이안 시대부터 일본인들의 평균 신장은 급격하게 내려가게 되는데요. 헤이안 시대 때부터 일본은 중국으로부터 불교를 받아들이면서 살생을 금하는 문화가 번지고 그에 따라 육식을 금지하는 문화까지 함께 받아들입니다. 때문에 많은 학자들은 이 헤이안 시대부터 에도 시대까지 일본인들의 몸집이 계속 작아진 이유에 대해서는 육식을 하지 못했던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면 당시 왜라는 칭호가 정착한 시기에 일본인들의 평균 신장은 한중일 남성들의 평균에 가까웠지만 육식을 금하는 문화가 쭉 퍼지게 되면서 평균 신장이 급격하게 내려갔다는 겁니다. 그렇게 한참 작아져 버린 일본인들은 우리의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에 종종 등장하면서 그 모습을 비췄고, 이미 작아져 버린 그들의 모습이 우리 역사에 기록되면서 일본인들의 키는 작았다라고 배우게 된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이 결코 틀린 게 아닙니다. 다만 시기에 따라서 평균에 가까웠던 시절도 있었다는 거죠. 자, 어쨌든 이 도표를 보고 알 수 있는 것은 당시 일본인들이 중국인들과 우리에 비해서 난쟁이라고 놀림받을 정도로 키가 작은 민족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도 왜나라 왜자가 난쟁이 왜자에서 비롯되었다는 설을 조금 더 지지하는 쪽으로 생각해서 한 번 더 말해보죠. 당시 왜나라는 중국에 있었던 고대 국가들에게 조공을 바치는 국가였는데요. 위나라부터 시작해 수나라, 당나라까지 쭉 이어져 왔죠. 그러니 당시 중국인들은 조공을 바치러 온 왜나라 사신단을 당연히 하대했겠죠. 물론 격식은 차렸겠지만 속으로는 분명 하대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당시 중국은 선진국이었다 보니까 직접 일본으로 가서 선진 문화를 퍼뜨리기도 했는데요. 그렇다면 그 과정에서 당연히 일본인들의 풍습 또한 바뀌었죠. 그런데 일본에는 굉장히 특이한 관습이 하나 있었죠. 바로 도계자라는 건데요. 이 도계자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삼국지의 일명 위지왜인전이라는 항목에서 찾아볼 수 있는 아주 오래된 관습이에요. 대략 말씀드리면 야마토국의 오래된 풍습인데요. 보통 평민들이 높은 신분의 사람의 말을 들을 때 경의를 표하는 자세를 도계자라고 해요. 그런데 이 자세가 바닥에 바짝 웅크리거나 무릎을 꿇고 양손을 바닥에 붙이는 자세예요. 굉장히 낮은 자세죠. 그러니까 일본 사신단을 비롯해서 일본인들은 이 도계자라는 자세를 중국인들에게 보여줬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그 뻣뻣하기로 유명했던 당시 중국인들 입장에서 이러한 관습들이 이해가 됐을까요? 때문에 이 도계자를 조금 비하한다는 의미로 난쟁이라고 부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리고 엎드려 있는 자세라는 게 물리적 크기로만 봤을 때는 난쟁이의 키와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난쟁이라는 설은 실제로 키가 작았던 말든 그런 게 중요했던 게 아니라 당시 중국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이 도계자라는 관습을 난쟁이라고 표현했던 게 아닐까라는 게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사실 난쟁이 외자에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맡길 위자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맡길 위는 맡기다라는 뜻 말고도 굽다, 굽이지다라는 뜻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 이 허리를 굽히다라고 할 때 그 굽다로 보면 나름 합리성 있는 주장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냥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구나 하고 넘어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왜인들 입장에서는 난쟁이가 됐던 뭐가 됐던 이 왜라는 칭호는 결코 좋은 뜻으로 받아들이기 힘들었겠죠. 이는 명백한 역사적 사실인데요. 구당서의 동이열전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일본국은 왜국의 별종이다. 그 나라가 해가 뜨는 곳에 있기 때문에 일본을 나라 이름으로 하였다. 혹은 말하기를 왜국이 스스로 그 이름이 우아하지 못한 것을 싫어하여 일본으로 고쳤다고 한다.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명백히 싫어했던 거죠. 때문에 왜나라는 이 왜라는 칭호와 문자를 버리기로 결심하죠. 먼저 701년 일본을 정식 국호로 사용하게 돼요. 그리고 일본의 43대 천황 겐메이 천황의 지시로 왜나라 왜자를 완전히 버리게 되는데요. 일본으로 국명을 바꿨는데 뭘 또 버리냐 싶겠지만 이유가 또 있습니다. 당시 일본은 왜나라 왜자를 보고 야마토라고 읽었는데요. 이 야마토는 일본의 고대 국가예요.
이 일본이라는 국가의 전신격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의 고조선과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 국가예요. 그러니 왜나라 왜자라는 문자는 버려도 이 야마토라는 국가 자체를 부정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왜나라 왜자와 같은 발음을 가졌던 화할 화자로 왜자를 대체하고 앞에 큰 대자를 붙여 이걸 야마토라고 읽게 됩니다. 이 한자를 읽을 때는 대화 혹은 다이와가 아닌 뜻을 보고 읽는 방법인 훈독을 해야 해요. 그래서 야마토라고 읽게 되는 거죠. 때는 701년 왜나라는 다이어 율령을 통해서 자신들의 국호를 일본으로 변경하게 되는데요. 일본은 날일자의 근본 본자를 쓰죠. 한자 그대로를 해석하면 해가 떠오르는 근원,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죠. 아시아인들을 포함한 세계 각국의 모든 고대인들은 태양이 만물의 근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 태양이 떠오르는 곳이라니 이 일본이라는 단어 자체가 갖고 있는 뜻이 굉장히 멋스럽죠. 거기다 해가 떠오르는 곳은 당연히 동쪽이었고 일본 열도 위치가 중국이나 우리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 동쪽이었다 보니까 여러 의미로 굉장히 매력적인 국호였던 거죠. 그래서 기존의 멸칭에 가까웠던 왜라는 칭호를 버리고 일본을 공식 국호로 채택한 거죠. 그리고 당시 일본은 우리가 아는 니혼, 니폰으로 읽지 않고 야마토라고 읽었다고 해요. 이건 일본 서기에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일본이라는 단어에 관해서 우리나라의 백제와 관련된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이 있는데요. 앞서 구당서를 언급할 때 일본은 왜나라의 별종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이 문구만을 봤을 때는 일본과 왜나라는 마치 다른 국가라고도 이해할 수 있겠죠. 때문에 이 일본이라는 국호에 관해서는 추가적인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